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유월 십오일 상한가 급등주도 같이 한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가 매일 비슷비슷한 개수가 나오죠. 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아침에 제일 먼저 수급 들어올 때부터 말씀드렸고, 쌍방울은 어제 말씀드렸죠. 어제 우리 뉴스 가지고 이스타항공 단독 입찰 관련한 이슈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 저희 가지고 계신 분도 있는데 결국에는 쌍방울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쎄미시스코 오늘 급등할 때부터 제가 오늘 상한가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쎄미시스코도 이제 다시 한번 예, 튀려고 그러는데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고요. WISCOM 이재명 테마로 해서 이것도 상한가 잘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엔 상한가를 갔습니다. 뭐 성신양회 우선주, 대원전선 우선주, 우선주인데 얘는 시멘트 쪽, 얘는 전선 쪽인데 뭐 특별히 우리가 건드리는 종목이 아니니까 요거는 패스하고요. 오늘의 상한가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상황부터 한번 보죠. 오늘 시장은 참 좋았어요. 그쵸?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시장 상황. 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장이 하방으로 꺾였습니다. 그쵸? 하방으로 꺾였다가 다시 상승을 탔다가 하방 탔다가 오후장에 한번 쭉 밀렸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오후장 돼서 다시 올라오면서 움직임 나오는데 이 진동폭이 실제적으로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고가랑 저가랑 지금 한 이 피? 그죠? 예, 이 피 정도뿐이 안 됩니다. 이 피 정도면 실제적으로 선물을 할 때는 변동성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큰 수익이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크게 수익을 낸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손실이 안 나는 선에서 짧게 짧게 챙기는 게 잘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코스피부터 한번 볼까요? 코스피. 자, 신고가 근처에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살짝 밀렸습니다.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못 가죠. 아까 보셨다시피 오늘 시간외로, 그러니까 상승해서 십오 퍼센트 상승한 종목이 우선주까지 다 합쳐서 열두 종목뿐이 안 돼요. 결국에는 뭐냐면은 아침에 튀었던 것들이 거의 다 다시 빠졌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 확률이 그만큼 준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요즘 주식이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내일 아침에 갭상승 예상 종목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봤던 종목도 우리가 아는 종목들이 많이 나왔는데 요게 왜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피.
자, 아이디피는 어제 프린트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급등을 했었고요. 오늘 장중에 움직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큰 변동성 없고 움직임이 확, 거래량이 확 줄은 종목입니다. 그쵸? 지금 일봉상에서 보면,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급상승을 했다가 조용히 뭐했는데 거래량이 확 줄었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간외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시간외로 올라온 종목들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는데 지금 얘는 구천팔백이십 원부터 점진적으로 올라와서 구천오백오십 원까지, 아, 만 오백오십 원까지 세게 올라왔어요. 이러면 이 정도면 내일까지, 내일 아마 세게 움직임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고점을 뚫고 올라오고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올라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는 꽤 세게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앞으로. 그렇지만 지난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비슷하게 움직임 나왔다 죽어버렸는데 이번엔 시간으로 해서 올리는 거 보니까 내일도 아침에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무리는 안 하시는 게 좋겠죠. 예, 만 오백오십 원이면 꽤 높게 시작을 하는 건데 여기서 더 치고 나갈지 빠질지는 내일 아침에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미래산업. 자, 미래산업은 오늘 빠졌죠. 자, 컨소시엄, 쌍방울 컨소시엄에 지금, 어, 쌍방울, 그 다음에 광림, 그 다음에 미래산업, 그 다음에 어, 아이오스인가요? 예, 이렇게 이오에스인가? 뭐 하여튼 이렇게 해서 네 종목이 있는데 그 중에서 미래산업이 지금 장주에는 빠졌어요. 쌍방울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대장주인 쌍방울은, 예, 쌍방울은 상한가를 붙었고요. 광림은, 광림은 오늘 많이 밀렸습니다. 그 비슷하게 시작을 했는데 쌍방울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장중에 흔들흔들 하다가 오후장 돼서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미래산업 같은 경우는, 미래산업 같은 경우는 장 후반에, 장 후반에 쭉 밀렸거든요. 장 후반에 많이 밀렸죠. 아침장에는 확실하게 움직임 나오다가 갑자기 거래량 터지면서 쭉 밀어버렸습니다. 근데 시간외로 지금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어, 물론 내일 아침에 쌍방울이 어떻게 강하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결정이 나겠지만은 쌍방울의 움직임 잘 지켜보시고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쌍방울이 더 튀고 나간다, 치고 나간다 그러면 꽤 세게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광림이랑 미래산업, 그 다음에 음, 네, 까지 같이 움직임이 나오겠죠. 마지막 한 종목이 아, 아이오케이. 예, 아이오케이. 예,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창제지.
자, 한창제지는 지금 원래 그 황교안 관련한 종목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원래는 제지 관련한 종목이죠. 지금 장 마친 다음에 국제 펄프 가격 급등세의 골판지 품귀 현상 관련해서 제지 테마들이 전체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 중에 한창제지가 대장이고요. 그 다음에 세하. 세하도 지금 예, 제지 관련한 종목이죠. 예, 얘도 포장재로 해서 세하 제지 관련한 종목이 지금 사 점 칠 퍼센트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무림페이퍼. 무림페이퍼는 전일 세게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이고 오늘 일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예, 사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해서 지금 그 펄프 테마들, 그러니까 골판지 테마들 포함을 해가지고 제지 테마들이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내일 대장은 한창제지가 될 것 같고요. 무림페이퍼가 아마 뒤따라가는 그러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같이 움직이는 보통 그 골판지 관련한 종목들이 있죠. 그거까지 내일 아침에 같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애니플러스. 자, 애니플러스는 오늘 제가 아까 한 번인가 불러드렸을 거예요. 애니플러스 살짝 올라오다가 말았죠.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아, 여기서 살짝 수급 들어오는 거 보고, 어, 애니플러스 올라오나 했는데 그냥 주저앉아 버리더니 시간외로 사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예전에 일 분기 흑자 지속 모멘텀이 있었고요. 그 이슈 이후에 계속 죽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특별한 뉴스가 없는 상황에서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뭐 내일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서 올라온다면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고요. 지금 삼천칠백사십 원부터 시작을 해서 삼천팔백구십오 원까지 올린 건가요? 예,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 요거 잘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퓨쳐스트림네트웍스. 자, 퓨처스트림 네트웍스는 최대주주 변경 수반한 담보 주식 변경 계약 해제 취소 공시가 떴습니다. 근데도 올라오죠. 자, 여기에 보면 최대주주와 십오 인으로 변경됐고요. 최대주주 변경이 됐고요. 제이투비와 십육 인으로 해가지고 최대주주 변경이 됐답니다. 최대주주 변경수는 담보주식, 담보주식 예, 계약 취소가 됐다네요. 그쵸? 그죠? 예, 계약 당사자고 담보 대상자인데, 뭐 이게 최, 그, 최대주주 변경됨에 따라 담보 제공분 실행될 경우 최대주주 변경 기능 소멸이기 때문에 예, 기존에 있던 거를 갖다 담보 제공을 취소를 했다는 얘기고, 최대주주는 변경이 됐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최대주주 변경했고요. 그 다음에 그거 수반한 주식 담보 제공 계약은 취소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주주가 변경됐다는데 퓨쳐스트림네트웍스 내일 아침에 한번 좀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요? 요 뉴스에 올라오긴 했는데 어, 최대주주 변경 관련한 이슈는 예, 그 쎄미시스코처럼 또 한번 움직임 나오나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옐로우 디지털 마케팅 외 십육 인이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예, 제이투비 외 십삼 인이요. 예, 최대 주주가 변경됐답니다. 참고하시고요. 한화 에스비아이스팩. 뭐 한화 에스비아이스팩은 가끔가다 지 혼자 단독으로 많이 튄다고 말씀드렸죠. 내일 삼 퍼센트 이상 떠서 시작을 할 테니까 체크를 하시고요. 지금 스팩주는 거의 움직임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대장주들이 살짝 움직임 나오지만 조금 움직임 나오다 대체적으로 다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팩은 또 대장이 확실히 나오기 전까지는 안 쳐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자, 엘지헬로비전. 자, 엘지헬로비전은 여기서 지금 상한가를 간 이유가 어, 지역 채널 컨텐츠에 사백억 투자 얘기했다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상승했을 때가 엘지 유플러스랑 합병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무너진 거는 엘지 합병설 사실 묵은 이슈 때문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조금 빠졌는데 거래량이 뚝 떨어졌어요. 그쵸? 근데 시간으로 지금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마지막에 이십만 주 정도 들어온 거 보니까 뭔가 이슈가 있긴 한데 무슨 이슈인지 모르겠어요. 네. 음, 무슨 이슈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뉴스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내일 흐름 보시고 하시면 되는데, 지금 분위기 봤을 땐 엘지 헬로비전 이거 충분히 튈 수 있는 차트입니다. 그죠? 충분히 튈 수 있는 차트예요. 그래서 내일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은 볼 종목이 좀 많은데 일단 아이디피 일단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래산업은 쌍방울의 움직임 보면서 하시면 되고, 한창제지 대, 지, 지, 집회주, 그러니까 제지주 대장이고, 그 다음에 애니플러스도 한번 지켜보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 아, 저희 뭐죠? 엘지 헬로비전, 그 다음에 퓨쳐스트림네트웍스 전부 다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퓨처스트림 네트웍스는, 퓨쳐스트림네트웍스는 최대주주 변경이고요. 그쵸? 엘지 헬로비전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다. 그 다음에 한창제지는 제지주가 올라오면 대장주로 일 등주가 될 가능성 높다. 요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랑 급등한 종목들 보면 예, 열두 종목뿐이 되지 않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시장이 그만큼 약했다는 얘기고요. 시장의 움직임이 좀 뭐했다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고려시멘트도 상한가를 갔었고 프럼파스트도 상한가를 갔었는데 결국엔 상한가에서 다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이슈가 있는 것들을 갖다가 보시되 고점에서 꼭 수익을 챙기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아침부터 제일 먼저 움직임이 나왔고 수급이 들어올 때 제가 제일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매매하신 분이 계신가 모르겠네요. 아침장부터 시작을 해서 전 정말 빠르게 수급이 계속 들어왔던 종목입니다. 대원전선 마찬가지 계속 움직임이 나왔고요. 아침에 수급이 좋은 종목은 결국에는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이슈가 좋죠. 대원전선은 친환경 자동차 전선 공급 수요 증가, 구리가격 상승. 구리가격 상승은 아침에 대창이 움직임이 나왔었죠. 물론 오후장에 밀리긴 했지만 대창도 수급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올랐다가 빠졌고, 그래서 대원전선이 움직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요거 따라 가지고 엘에스전선 아시아도 살짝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대원전선은 시간외로 움직임이 나왔고요. 아주 나쁘지 않은 상황으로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자, 성신양회 우선주. 자, 성신양회 우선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를 갔는데 뭐 아침부터 시작해서 시멘트 관련한 이슈로 해가지고 올라온 거거든요. 시멘트 대란이 또 있다고 그러고요. 시멘트 대란으로 해가지고 시멘트 가격을 인상한다, 레미코 가격 인상을 한다, 이 얘기가 나오면서 성신양회, 지금 우선주는 성신양회 같지만 실제적으로 고려시멘트, 어, 신라심, 아, 저기 뭐죠? 마, 시멘트 관련한 종목들, 그 다음에 성신양회도 움직임 나왔고, 시멘트 관련한 종목이 잠깐만요. 아, 아, 삼표시멘트. <laughs> 삼표시멘트도 아침에 움직임이 나왔고요. 고려시멘트는 상한가까지 갔죠. 예, 고려시멘트는 상한가 갔다가 오후장에 무너졌습니다. 시간외로는 올라오지 못했고요. 그래서 어, 시멘트 부족 현상으로 이렇게 해서 움직임이 나온다고 그러면 지난번에도 그 얘기가 나와서 이렇게 움직임 나오는데 꽤 세게 움직임 나오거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나오니까 요거는 계속 지켜보시고요. 어, 고려시멘트 가면 아까 얘기했던 삼표시멘트까지 같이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됐죠? 대원전선 우선주. 예, 대원전선 우선주. 뭐 이것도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원전선 올라오면서 아침에 일찌감치 상한가를 붙어버렸죠. 대원전선이랑 대원전선 우선주는 항상 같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대원전선 우선주가 상가면 대원전선도 따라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쌍방울.
자, 쌍방울 컨소시엄 그룹이 이스타항공 인수 단독 입찰했다는 것 때문에 지금 상한가를 갔고요. 내일 아침에도 갭으로 뜨겠지만 움직임 괜찮을 겁니다. 지금 쌍방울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은 거의 뭐 두 배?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네요. 그쵸? 쌍방울이 컨소시엄 얘기 나오면서 급등을 했다가 지금 천 원 찍고 다시 구백 원까지 빠졌다가 또 올라오고 있는데 더 세게 갈 것 같고요. 이게 좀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쎄미시스코. 쎄미시스코 제가 상간다고 말씀드렸죠. 자, 반등 나올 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수급 들어올 때 이거 강한 수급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끝에까지, 진짜 끝까지, 야, 동시호가까지 갖고 놀더라고요. 동시호가까지 갖고 놀다가 동시호가에 상한가를 붙였습니다. 예, 그리고 물 풀리지 않았어요. 대박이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겠죠? 갖고 노는 겁니다. 내일 이거 갭 띄워서 또 얼마나 올릴지 몰라요. 지금 이만큼 거래량이 터졌는데 여기서 더 보내겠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 한번 올라오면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 갭 보고 있습니다. 자, WISCOM. 자, WISCOM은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막 올라올 때 수급 들어올 때 이거 상 잘 가는 종목이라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오전에 상한가가 갔어요. 그쵸? 예, 이재명 관련한 종목이랍니다. 이재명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오는데 실제 이재명 관련한 종목은 아닌 것 같고요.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그냥 아무런 뉴스가 없이 올라온 거기 때문에 그냥 이재명 관련한 종목으로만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은 항상 그렇게 알려주고 WISCOM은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 상한가 잘 간다. 지금 여기서 보면 얘도 지금 상한가 간 거고요. 그죠? 한번 움직임이 나올 때 보면 상, 얘도 뭐 급등했고 얘도 밀리긴 했지만 상 들어갔고 얘도 상 들어갔죠. 상한가 참 잘 가요. 생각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진에스엠. 신진에스엠은 어제 상한가 같은 종목이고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죠. 예, 예, 움직임 괜찮다고요. 근데 자, 얘도 엄청난 세력이 갖고 노는 거 보이세요? 자, 여기서 살짝 올렸다가 푹 빠뜨립니다. 자, 얘가 지금 이렇게 보면 헷갈리는데 차트 환경 설정에서 갭 보정을 빼버리면 자, 갭으로 떠서 올랐는데 얘가 지금 쭉 해서 보합까지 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순간적으로 이게 몇 퍼센트? 칠 퍼센트짜리 올려요. 그 다음에 다시 쭉 뺍니다. 그 다음에 동시호가에 상한가를 만들어 버려요. 동시호가에 급등을 시켜버렸네요. 지금 얘가 신진에스엠이 올라온 게 이십팔 퍼센트, 근데 동시호가에 삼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그래서 박용진 관련한 종목이라고 하는데, 박용진 관련한 종목이라는데, 박용진 관련한 종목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래요? 예, 그냥 그거는 핑계고 뭔가 이것도 세력들이 계속 건드리면서 올리는 거다. 뭐 세력들이 갖고 노는 걸 보면 딱 보이죠. 이렇게 패대기 치는 것도 그렇고 올리는 것도. 요즘은 패대기에 안 당하는 것만으로도 돈 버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항상 잊지 마세요. 자, 고려시멘트 아까 말씀드렸고요. 대성창투. 자, 대성창투가 마지막에 급등을 했죠. 아, 요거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성창투를 말씀을 드린 게 리딩클럽에 말씀을 드렸죠. 리딩클럽은 이렇게 하루에 한 건은 크게 트는, 터지는 것 같아요. 자, 대성창투 얼마에 매수? 어, 세 시 삼 분에 사천백이십오 언더에 매수해서 오버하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손절은 사천 잡고 사천백, 세 시 삼 분이거든요. 세 시 삼 분이면, 세 시 삼 분이면 여길 거예요, 아마. 아이고. 세 시 십일 분, 세 시 삼 분, 육 분. 저희 방이 제일 얼마나 빠른지 아시겠죠? 세 시 삼 분이면은 이 분, 삼 분 여기에요. 여기서 사천백이십 원 여기 언더에서 매수. 자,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매수를 해서 오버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수급이 들어와서 얼음, 이 얼음 되고요. 살짝 뺀 다음에 다시 이 차 얼음까지 갔다가 지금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시간으로 사 퍼센트 정도 빠져, 삼 퍼센트 좀 빠졌어요. 그렇지만 지금 크래프톤 관련한 이슈는 변함이 없죠. 지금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시가총액보다 그 크래프톤이 지금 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대성창투가. 그 오 퍼센트 지분이 지금 이십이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 자, 이십이조에 오 퍼센트면 이십이조에 오 퍼센트면 얼마예요? 십 퍼센트면 이 점 이조니까 일 점 이조예요. 일 점 일조예요. 그죠? 이게 만약에 진짜라면 대성창투의 지분이 오 퍼센트라면, 아, 저는 이제 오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뭐 그 정도라고 하면, 그러면 지금 시, 대성창투의 시가총액이, 어, 약 천팔백억 정도 되던 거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 빠진 거 특별히 걱정 안 합니다. 내일 어차피 올라오게 되어 있고요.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여기에 아주아이비 투자, 아주아이비 투자도 같이 한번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주아이비 투자도 밀렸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크래프톤 증권 신고서 제출 예정에서 크래프톤 관련한 종목이고, 오늘 장 끝나면 이슈가 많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고요. 프럼파스트. 자, 프럼파스트는, 프럼파스트는 세종시 관련한 이슈에다가, 세종시 관련한 이슈에다가, 그 다음에 그, 뭐죠?
이제 저희 뭐 윤석열 관련한 종목으로 올라오는 거죠. 그쵸? 대, 유력 대선 후보 세종시 대선 조직 출범, 세종시 생산실별 보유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움직임 나오는데, 유력 대선 후보가 누구예요? 아마 이건 저기 누군 것 같은데, 이재명 아닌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프럼파스트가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한가까지 가서 상한가 먹고 빠졌는데, 어, 프럼파스트 움직임 좋고, 유라테크랑 그다음 영보화학 같은 종목은 조금 움직이는 게 좀 약했습니다. 어쨌든 아침에 제가 프럼파스트 강하게 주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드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방송을 잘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먹을 만한 것들이 다 잡힙니다. 아시겠죠? 동양 우비, 동양 투 우비, 요거는 그냥 우선주, 뭐 단일가 움직이는 우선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은 내일 움직임이 나올 만한 종목은 일단 대원전선도 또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 대원전선도 움직임이 나올 거고, 그죠? 대원전선 움직임 나올 거고, 쌍방울도 갭으로 뜨겠지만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쎄미시스코 저도 가지고 있지만 아주 충분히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WISCOM 마찬가지, 이재명 관련한 종목인데 얘는 단발로 떨어질 가능성 높으니까 단타로 보시고요. 오후장에는 밀릴 가능성 높고, 신진에스엠, 고려시멘트, 대성창투 요 세 종목은 내일 움직임 아침에 마이너스에서, 아, 대성창투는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거고, 신진에스엠이나 고려시멘트는 내일 괜찮을 겁니다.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요렇게 종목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지금 시장의 움직임은 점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상승 분위기를 타고 있어요. 그렇지만 주식은 생각보다 약하게 움직임 나오고 있고, 혹시라도 선물을 공부하실 분들은 지금 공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나중에 시장이 급변하고 변동성이 커질 때는 이미 여러분들은 매매를 해야지 그때 공부해서는 늦습니다. 아시겠죠? 선물 공부하실 분들은 제가 지난번에도 설명했듯이 그 경로를 따라서 예, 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 웹브라우저에서 에이 원 점 나토 이렇게 치면 돼요. 이렇게 치면 동영상이 하나가 뜨고요. 에이 투 점 나토, 예, A, 아, 에이 투죠, 에이 투. 에이 투 점 나토 똑같이 에이 쓰리 점 나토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가 에이 포까지 네 개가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 동영상을 일단 보고 여러분들이 왜 선물을 해야 되는지, 예, 선물을 왜 해야 되는지를 공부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렸고요. 유월 십오일 상한가까지 분석해드렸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이상 포카나인이었습니다.